예, 안녕하세요. 원재입니다. 예, 오늘은 좀 독특한 주제, 보통 스님으로서는 잘 하지 않을 것 같은 주제, 자녀 교육에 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의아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스님이 왜 자식을 키워보지도 않은 사람이 어떻게 자녀 교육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실까? 그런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지만은 평상시에 제가 생각해 온 것들, 그리고 어떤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자녀를 가지신 분들이 상담을 받으면서 느꼈던 것들을 정리하는 의미에서 이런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저한테서 이제 여러분들이 찾아오셨어요. 자식 문제에 관해서도 뭐 진로라든지 인생의 방향성이라든지 그런 것들, 혹은 자신의 어떤 마음 상태에 관한 이제 여러 이제 고민 사항들이 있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자녀가 약간 어긋난다든지 성격적인 약간 결함 상태에 있다든지 그런 상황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상담하시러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가끔 이제 그런 문제 때문에. 근데 대부분의 <laughs> 경우를 보면 그래요. 자녀 문제인 것 같죠? 아니에요. 본인 문제예요. 본인 문제. 근데 그 사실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야기를 들어주시면은 나중에는 본인 문제로 귀결이 됩니다. 대부분 다 그래요. 제가 그래도 이제 공통적으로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자녀들이, 부모님들은 대부분 그렇단 말이에요. 자녀가 그 자신으로서 한 인격체로서 똑바르게 자신의 삶을 살아가면 좋겠다라고 당연히 생각하시잖아요. 모든 부모들께서 독립된 인격체로서 주체적인 어떤 성장을 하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살아가면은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하지만은 실제적으로는 자신이 생각하는 방향대로 살기를 원하고 있고, 그리고 어떤 종류의 결정에 대해서 당신의 마음이 안 들 때는 불만족스러운 거예요. 근데 이게 그렇게 괴리가 일어났어요. 괴리가. 실제로는 자기 성에 안 차고, 그리고 당신이 원하는 어떤 삶의 방식대로 살아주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내심 있어요. 그런 경향성들을 제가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가 항상 두 가지를 좀 말씀드려요. 정말로 자녀가 주체적인 존재로 살아가기를 원한다면은 딱 두 가지만 가르치면 된다. 선택과 책임. 이거는 제가 그간 세계일주 책을 통해서나 아니면 블로그나 페이스북 글을 통해서나 여러 번 강조한 내용이에요. 근데 저만 강조한 내용도 아니에요. 수많은 이제 뭐 영성 지도자들도 그럴 수도 있겠고, 아니면 일반 사회를 살아가는 일반인들 분들께서도 그리고 뭐 어떤 뭐 교육 같은 거를 가르치신 분들께서도 이 선택과 책임이라는 걸 다 강조하고 계세요. 선택은 자유지만 그 모든 선택을 할 수 있는 자유가 있어요. 그렇지만 책임의 의무는 반드시 뒤따라오게 되어 있다. 그러니까 자유 하나만 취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자유로운 선택에 대한 책임이란 의무가 반드시 뒤따라오게 되어 있다라는 것을 모든 분들께서, 많은 분들께서 강조하시는 거죠. 그런데 이제 부모된 입장에서 선택과 책임이란 두 가지 요소를 가르치면 된다고 아주 간명하게 정리를 하지만은 여기서 약간 보조적인 사항들이 있어요. 선택과 책임이란 기본 원리를 가르쳐 줄 수는 있지만은 먼저 살아온 입장에서 그리고 자식을 교육해야 하는 입장에서 부모로서는 그거를 좀 더 세분화해서 알려줄 필요는 있어요. 이를테면은 자녀에게 어떤 종류의 선택사항이 있을 적에 그 선택에 몇 가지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경우의 수가 세 가지가 있을 수 있겠고 뭐 네 가지가 있을 수 있겠고, 그렇다면 그 경우의 수를 알려주는 게 좋아요. A, B, C라는 경우가 있는데 A를 선택하면은 이런 이런 점이 발생할 수 있고 이런 점이 너한테 좋을 수 있지만 이런 점이 너한테 이제 불리할 수도 있다, 불편할 수도 있다, 이런 점을 해주고 B라는 선택도 그렇게 한다면은 미리 살아본 입장에서 그거를 또 어떤 결과를 예측하는 어떤 선험자의 입장에서 부모님이 이걸 B라는 것의 어떤 장단점, C라는 선택의 또 장단점을 또 설명해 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아이는 아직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어떤 일로 벌어질지 잘 모르니까, 그러나 부모는 그걸 미리 알고 설명해 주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녀한테. 그러나 최종의 선택은 자녀한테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숙지시키고서 하는 거예요. 물론 어떤 종류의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잖아요, 자녀가. 그걸 물론 부모 입장에서는 안타까울 수도 있어요. 그러나 좀 넓은 관점에서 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게, 그런 잘못된 선택도 그런 것으로 인한 어떤 자기 고통이라든지 관계의 문제가 생긴다 하더라도 그것도 결국에는 자녀가 자신의 삶을 살아가기 위한 자량으로서 삶의 어떤 수업료로서 필요한 것이기도 해요. 그런 것들을 좀 옆에서 지켜봐 주는 게 사실 부모의 역할이기도 합니다. 잘못된 선택을 해도 그게 나쁜 게 아닌 거예요. 옆에서 너무 이제 잘못되지는 않을 만큼 그런 것도 필요하다는 입장에서 지켜봐주고 너무 심하게 빠지지 않을 만큼 보조만 해주는 게 어떻게 보면 부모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거 잘못됐으니까 이런 너 피해오고 저 사람 이게 잘못되고 이렇게 하니까 이거 하지 마 라고 하는 게 아닌 거예요. 상처도 고통도 나중에 자신의 삶을 단련시켜 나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삶의 자양분입니다. 그래서 부모가 되기 위해서는 이런 A, B, C 선택에 대한 장단점, 긍정, 부정의 효과들도 미리 알 수 있을 만큼, 그리고 그거를 차근차근 설명해 줄 수 있을 만큼 부모도 똑똑하고 현명해야 돼요. 그냥 야, 선택은 네가 해, 야, 책임 네가 져, 이런 게 아닌 거예요. 그렇게 하면 이게 내팽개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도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 스스로도 현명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것 같고, 제 아는 분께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당신께서 좀 부부신데 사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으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이들한테 초등학교 때부터 이런 주입식 교육을 했다는 거예요. 야, 니들이 20살 넘어가면은 우리 부모는 학비하고 주거비 정도는 그렇게 해결해 주겠지만 니들 생활비는 니들이 벌어야 된다. 이런 거를 되게 강조했던 거예요. 사실 20살이라는 게 경제적 독립을 하기에는 그렇게 한국의 어떤 기본 사고 방식에서는, 부모님들 사고 방식에서 그렇게 막 좀 빠른 나이에요. 제가 볼 적에는. 아무래도 한국에 지금은 잘 모르겠지만은 대학 졸업 때까지는 조금 보조를 해주는 게 아마 부모님들의 어떤 기본 정서나 사고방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렇지만 이제 대학 졸업부터는 자기의 삶은 자기가 살아가야죠. 실제로 원룸을 얻던 월세를 얻던 그거는 자기 직장 구해가지고 알아서 살아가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대학 졸업 후 해인사로 왔으니까 어떻게든 제가 알아서 <laughs> 살게 되는 상황으로 돌아왔으니까 나름 방식으로 해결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제가 아는 이 거사님, 보살님 같은 경우에는 20살 이후부터는 학비하고 주거비를 제외한 생활비는 본인이 벌라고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애들이 그거를 초등학교 때부터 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당연스럽게 20살이 되면 아, 내 용돈은 내가 벌어야 된다, 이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집이 여유가 어느 정도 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너무 자연스럽게 그걸 잘 받아들이고 자기 용돈 자기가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저는 이런 종류의 주입식 교육은 굉장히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너 인생은 너희들이 책임지라. 부모가 할 수 있는 거는 이제 월세와 집 월세와 이를테면은 학비 정도는 해주겠지만 생활비는 니들이 해라. 그러면서 차츰차츰 경제적 독립도 하는 것이고, 경제적 독립도 중요한 게 자기 주체로서의 삶을 살아가는데 필수적인 조건이거든요. 이렇게 선택과 책임이란 것을 부모의 입장에서 미리 선험자 입장에서 그렇게 가르쳐 줄 수도 있지만은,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런 가르침 내용보다는 부모가 그렇게 선택과 책임의 삶을 그렇게 보여주면 가장 좋은 교육 방식입니다. 법륜 스님이 말씀하신 건데 제가 유난히 기억에 남아서 여러 번 인용하기도 해요. 노인하고 아이의 특징이 있어요. 노인의 특징은 변하지 않는 게 특징이고, 애들은 따라하는 게 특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인은 안 변해요. 안 변하는 게 그 자체만의 특징인 거예요. 노인만의. 그런데 애들은 따라한다는 거예요. 부모, 주변의 어른들. 교육에 그렇게 선택과 책임을 가르쳐 주기보다는 선택의 자유를 누리면서 책임의 의무를 저버리지 않는 부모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면은 애들은 그걸 옆에서 그대로 지켜보고 그대로 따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런 경우를 본 적이 있어요. 어느 집에 간 적이 있는데 아주 오래전이에요. 근데 그 집에 어머님께서 이제 전화 통화를 많이 하시는 거예요. 한 2시간 정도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친구분하고 뭐 이웃 주민하고 뭐 하는 것 같은데 2시간 동안 막 웃으면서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는데 1시간 넘었어요. 한 2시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참 통화 오래 하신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옆에가 애가 엄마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옆에 애가 막 놀고 있는 거예요. 뭐 게임 같은 거 하면서. 그러니까 엄마가 나중에 전화를 탁 멈추더니 너 게임 그만해! 너 학생이 공부를 해야지. 계속 놀고만 있으면 되겠어? 하고서 가서 공부해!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여자애가 시무룩해져 가지고 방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는데 그 뒤에도 어머니는 이제 계속 이제 통화를 하신 거예요. 물론 이제 통화하는 게 나쁜 게 아닌데 제가 보면서 이 가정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어머니가 스스로 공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책 읽는 모습, 뭔가를 연구하고서 뭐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 애들은 옆에서 그냥 지켜보지만 하지 않거든요. 엄마가 뭐나 하고서 그거 따라하려고요. 따라하려고. 제가 애들의 특징은 그렇습니다. 어른 따라하는 거예요. 근데 엄마가 이렇게 전화만 하고 재밌게 이야기를 하는 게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그런 모습으로서 살아가고 있는데 애들한테 공부를 하라고 이렇게 하는 것은 그렇게 맞지는 않다는 저는 생각을 하게 돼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제가 삶을 살아가면서 보게 된 어떤 전형적인 불일치가 아닌가 싶어요. 이를테면은 판단은 기준점은 내가 가지고 있고 판단은 내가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의 실행은 상대방이 대상자가 해야 된다는 게 어떤 전형적인 불일치의 삶입니다. 내가 공부를 하는 삶을 그렇게 살고 있으면 알아서 자녀들도 따라오겠지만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기준, 물론 그게 틀린 건 아니지만은 기준은 내가 세우고 하지만은 본인의 삶으로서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자녀는 당연히 자식은 그렇게 해야 된다는 의무사항만 내가 결정 짓는다면 그것들이 어떤 불일치의 삶으로서 나타나서 애들이 그렇게 배울 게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제가 며칠 전에 좀 재미난 경우가 있었어요.
이것에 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은, 다각실에서 이제 좀 어떤 스님이 좀 찾아오셔가지고 어른 스님들 몇 분하고 저하고 이렇게 좀 있었어요. 그래서 어른 스님이라 한다면은 승납 대부분 한 25년차 이상쯤 된다면 한 주라고 해서 선원에서 어른 스님들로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모 어른 스님이 찾아오셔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근데 그 스님이 같이 차 마시자고 해서 저도 참여를 하게 됐어요. 근데 그러다가 제 책에 관한 얘기가 나왔어요. 제 책이 질문이 멈춰지면 스스로 답이 된다고 다만 나로 살 뿐이란 책이 있는데, 모 어른 스님께서 제 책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좀 읽어보고 싶으시다고. 그래서 제가 이제 질문이 멈춰지면 그 한 권하고 다만 나로 살 뿐 이 두 권, 총 세 권을 이렇게 가져다 드렸어요. 가져다 드리고 하니까 그 책에 관해서 언급을 하시더라고요. 어른 스님께서. 그러니까 저희 사장님 한 분이 그러니까 그런 말씀하신 거예요. 어이, 원제 스님 책 잘 읽어보고 스님도 좀 여러 권 사고 신도들한테도 그렇게 좀 사라고 좀 얘기 좀 하고 그렇게 하라고 이렇게 나름의 덕담을 해주신 거예요. 덕담을 해주셨는데 제가 여기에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 사형스님한테 제가 한 소리 했어요. 아니, 타 문중 스님한테 이렇게 저렇게 하라고 말씀하시기보다는 스님이 직접 책을 사서 스님이 그리고 신도님들한테 이 책 좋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면은 이 어른 스님에게 굳이 이렇게까지 하라고 말씀하실 필요가 없고 당신의 그렇게 보여주면서 행동으로 보여준다면은 이 스님께서도 알아서 보실 게 아니냐. 스님이 먼저 그렇게 해주셔야지. 스님은 사실 책 한 권도 안 사셨거든요. <laughs> 근데 다른 스님더러 그렇게 하는 게 말이나 되냐. 스님이 먼저 그렇게 해주시면은 내가 아, 스님 정말 존경하겠습니다 라고. 근데 스님이 안 해놓고 다른 스님 그렇게 한 건 말이 안 된다 라고 이제 탁 치고 나갔어요. 그러니까 옆에서 다른 스님 막 웃는 거예요. <laughs> 막 웃으면서 이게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남들한테 이렇게 하라고 하기보다는 내가 먼저 그렇게 하면은 그것 자체가 증명이 되잖아요. 원제 스님을 참 위한다든지 원제 스님 책 뭐 이렇게 잘 팔렸으면 좋겠다든지, 이게 굳이 말하지 않아도 이렇게 증명이 되는 것인데 남한테 하라고 하고 본인은 안 해. 그러면 이건 되게 불일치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하니까 막 스님들이 웃으면서 야, 이 스님 원제 스님한테 이게 한 소리 듣네 하고서 막 되게 막 웃긴 상황이 됐어요. 그러면서 우리 저기 말씀하신 사장 스님 꿍해가지고 막 말도 안 하고 <laughs> 이렇게 가만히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게 제가 입 바른 소리를 간혹 하기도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 근데 이제 이런 입 바른 소리 할 때도 약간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너무 화내면서 너무 이제 어떤 뭐 안 좋은 마음을 표현해가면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웃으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이 그런 말씀 하시는 거예요. 제가 상대방을 비난해도 비판해도 그렇게 기분은 안 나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물론 저는 똑바른 소리를 제 스스로 생각하는 입 바른 소리를 하기도 하지만은, 그거를 어떤 분심을 담아 가지고 상대방을 미워하는 마음에, 그리고 자기가 화에 이게 휘말려 가지고 얘기하는 거랑, 아니면은 상황을 약간 뭐 이제 좀 유들유들하게 만들면서 그러면서도 할 말 하는 거랑은 좀 다르거든요. 그리고 표정 굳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그건 아닌 거지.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스님이 먼저 스님이 사서 하셔야지 하고서 이렇게 말한다면은 주변에 분위기라는 게 있잖아요. 사람도 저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저런 얘기를 하는가, 그런 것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도 비난을 하더라도 뭐랄까 좀 웃으면서 비난하는 편이에요. 웃으면서 뭐 화를 낼 수도 있어요. 저도 물론 화를 내기도 합니다. 그런 것보다는 좀 웃으면서 지적할 건 지적하고, 너무 이제 좀 굳은 표정으로 말하는 것보다는 상황을 그렇게 잘 하면서 할 소리는 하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판단은 내가 하고 실행은 네가 하라. 이런 종류의 사고방식을 가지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은 남한테 이렇게 살라라고 얘기하기 전에 당신이 그렇게 먼저 살았으면은 그것 자체가 이미 증명인 거예요. 그러면 다른 사람은 보는 없는가요? 다 본다고요. 저 사람이 어떻게 사는지. 그리고 정말 존경할 만한 삶을 살고 있다면은 저 사람을 지켜보게 돼 있어요. 어떻게 해서 저렇게 사는가. 그런 삶으로서 어떻게 보면 주장을 하는 것이지, 주장의 근거는 내가 가지고 있고 실행도 이런 뭐 판단도 내가 하고 있고 실행은 네가 해라. 이거는 전형적인 불일치예요. 정말 남한테 그렇게 말을 해주고 또 조언을 해주려거든 자기가 먼저 그렇게 살아야 돼요. 그런데 이게 부모의 교육에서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선택과 책임의 삶을 가르쳐준다고 하지만은 내가 직접 그렇게 살아야지만 그것이 알게 모르게 자녀들에게 자연스러운 교육으로서 들어갈 수 있는 거지, 어떤 말만, 나는 그렇게 기준만 세워주고 그렇게 명령만 하지만 내가 그렇게 못 살면은 자녀는 배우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제대로 된 교육을 하려거든 내가 잘 살아야 돼요. 부모가. 간혹 이제 애들 그런 교육 문제로 수도함에 오시는 분들이 계신데, 애들이 이렇게 고쳐졌으면 이렇게 살아갔으면 하는 기대 심리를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제 법륜스님 말씀 따나 애들이 부모 말도 안 듣는데 제 말을 듣겠어요? 이렇게 하겠다면 그런 일도 애초부터 없을 뿐더러 근데 제가 보는 많은 경우는 그 부모님의 생각이 굉장히 잘못된 경우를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애들을 이렇게 상담하러 왔지만은 정작으로 제 상담의 대상은 부모님이 되는 그런 태도의 문제, 마음의 문제, 생각의 문제가 좀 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어떤 분들께서는 저한테 많이 혼나고도 가셨습니다. 근데 혼낼 때도 그러니까 당신이 잘못했어요 뭐 이런 식으로 혼날 게 아니라 웃으면서 이런 거는 지적할 건 지적해주고 하면 훨씬 좋아요. 근데 이 영상 보시면서 아마 기본적으로 의심을 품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스님은 부모가 된 적도 없는데 애를 낳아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자녀 교육을 얘기하느냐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부모가 되든 말든 혹은 자녀를 키우든 말든 간에 삶의 기본 원리라는 건 있습니다. 이 제가 말씀드렸죠. 선택과 책임이라는 거, 이거는 삶의 중요한 기본 원리예요. 그리고 자신의 삶으로서 증명한다는 거, 이건 역시도 굉장히 중요한 기본 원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본 원리는 부모가 된다고 해서, 혹은 부모가 되지 못한다고 해서, 혹은 내가 경험이 많다고 해서, 혹은 적다고 해서, 혹은 나이가 많이 들었다고 해서, 아니면 나이가 적다고 해서 잘하는 게 아닌 거예요. 부모가 됐다고 해서 삶의 기본 원리에 바로 충실해지는가요? 이를테면 내가 삶의 경험을 많이 치른 60대라고 해서 이 선택과 책임의 삶에 분명한 그런 삶을 사는가요? 그렇지는 않다고 보고 있는 게 아마 지금 사람들의 어떤 사고 방식인 것 같아요. 기본 원리에 충실한 것은 그렇게 어떤 특정한 조건에 처해져 있다고 해서, 그리고 어떤 상황을 치러냈다고 해서 기본 원리 자체마저도 충실해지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본 원리는 빨리빨리 정립하고 잘 익혀나가면, 그래서 견고한 기반으로 다져나가면 좋습니다. 저는 이 기본 원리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 어떤 구체적인 경험에 관해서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 기본 원리가 충실이 된다면은, 그리고 이 기본 원리로서 삶이 잘 다져져 있다면은 그 자녀 교육 방식도 바른 방식으로 저는 돌아갈 수 있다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저희 조모님 같은 경우, 할머님 같은 경우는 교육을 받으신 적이 없으세요. 거의. 당신들께서 지금 뭐 사셨다면은 한 90, 한 8, 9쯤 되셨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당신들께서 교육은 안 받으셨지만은 되게 삶의 기본 원칙이라는 게 있으셨어요. 그게 뭐였냐면은 정직과 성실이라는 원칙이 계셨어요. 그런 원칙으로서 삶이 굉장히 성실하게 사셨고 굉장히 정직하게 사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기억을 돌이켜보면 그래요. 마을에 여러 어른들이 계셨지만은 유독 저희 할머니한테 와가지고 어떤 상담을 하는 거예요. 상담을 계속 받는 거예요. 받고서 그러면 할머님이 그거에 대한 이런 이런 조언을 해드리세요. 그러면은 배운 것도 없으시고 가진 것도 없으시지만은 굉장히 어른으로서 좀 존경을 받으셨던 것 같아요. 제 어릴 때 기억 보자면은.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저희 부친께서도 이제 돈이 없으셔서 중학교도 고등학교도 다 검정고시로 나오셨거든요. 이제 친구들은 이제 교복 입고서 이제 학교 가는데 이제 아침부터 일해야 하셨어요. 돈이 없으니까 이제 농사를 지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교복 입고 가는 친구들이 그렇게 부러우셨대요. 당시에. 이렇게 학교 갈 형편이 못 되니까. 그런데도 저희 부친께서는 어떤 그런 조모님의 어떤 저희 할머님의 영향 때문에 굉장히 현명하게 판단하시고 굉장히 잘 사시는 것 같아요. 되게 존경스러운 부분이 많아요. 삶의 모습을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 조모님이 그러한 삶의 원칙을 가지고 삶을 살아오셨으니까 저희 부친께서 그걸 그대로 보고 배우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부모가 그렇게 살면은 삶의 기본 원칙에 충실하면서 그거를 견고하게 지켜가면서 살게 되면은 자녀는 그것을 다 자연스럽게 따라 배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교육을 많이 받았다든지 아니면 받지 않았다의 문제도 아니고, 그리고 어느 정도 부유함의 문제도 아닌 것이고, 그리고 어떤 조건이나 상태의 문제도 아니었던 거예요. 결론적으로 아이에게 선택과 책임이란 어떤 두 가지를 가르쳐 주는 게 중요한 문제이긴 하지만은 그것을 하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살아야 될 필요는 있는 거예요. 부모로서. 정말 이 선택과 책임의 원리에 부모로서 충실한 삶을 살아왔는가, 그것을 돌이켜보는 것, 내 삶을 돌이켜보는 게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렇게 원칙에 맞게끔 살아왔다면 자녀는 알게 모르게 자연스럽게 그런 것들을 따라 배우게 될 거예요. 내가 하지 못하는 걸 자녀가 했으면 좋겠다, 그런 열망을 기대를 품을 수도 있지만은 내가 그런 삶을 살아가면서 본을 보여준다면 그게 정말 자연스러운 의미의 교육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물론 카테고리는 달라요. 수행 다르고 교육 다를 거예요. 그러나 수행도 교육도 어떻게 보면 삶이라는 이 커다란 전체에서 일인 거예요. 만일 내가 그렇게 삶을 자신의 원칙에 맞게끔 잘 살아간다면은 자신을 다져나가고 수행하기 위한 어떤 기본 방식들을 잘 따르게 된다면은 그것이 자연스럽게 교육의 형태로 나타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 자신이 온전한 존재로 그렇게 책임감 있는 존재로 살아간다면은 자녀도 그렇게 온전한 존재로 책임감 있는 존재로 살아나가게 되는 것이지요. 부모의 삶, 자신의 삶보다 더 큰 교육이 어디에 있겠어요? 내가 잘 살아야 되는 거예요. 불교에서 이런 말이 있죠. 나의 전생을 알고 싶은가? 라고 한다면은 지금 내 현재의 모습을 보라. 혹은 내 내생을 알고 싶은가? 라는 질문이 생길 때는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을 보라. 그런 말이 있어요. 자녀도 저는 똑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녀의 미래를 알고 싶은가? 그러면은 그걸 자녀의 어떤 패턴에서 찾을 게 아니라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스스로에게 되묻고 성찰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녀는 부모 그대로 따라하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자녀 또한 독립된 인격이고 주체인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 자라는 환경, 가정에서 가장 많은 영향을 받는 것은 아무래도 부모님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부모 입장이라면은 내가 정말 나 자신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는 것, 그리고 선택의 자유를 누리면서도 그 책임이라는 의무에서 저버리지 않는 그런 충실한 삶을 산다면은 훌륭한 부모 밑에서는 훌륭한 자녀가 나오게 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잘 키우고 싶다. 그러면은 내가 잘 사는 게 우선이다 라는 결론을 맺으면서 약간은 생소한 주제일 수도 있지만은 이 자녀 교육에 관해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 보았습니다. 제가 부모된 입장은 아니지만은 이런 기본 원리라는 거는 반드시 알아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무더위이지만은 적당히 건강 유지하면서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다른 주제를 가지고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